네, 오늘은 그 탑동에서 가장 많이 찾은, 많이 가는 식당입니다. 특히 갈치구이가 먹고 싶을 때 찾는 곳이고요. 그리고 저희 아들이 갈치를 워낙 좋아해서 한 번씩 같이 오는 곳입니다. 되게 평범하고 작은 식당인데요. 남편분, 그러니까 아저씨가 배 선장이세요. 그래서 갈치를 맨날 잡아오시거든요. 그래서 정말 부두 앞, 여기 서부두입니다. 네, 부두 앞 맛있는 갈치구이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 네, 바로 여기입니다. 신도원. 신도원. 빠밤. 네, 신도원 식당입니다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탑동의 자랑 신도원에 왔습니다. 네, 신도원은 저랑 가족들이 정말 좋아하는 식당이고, 특히 갈치구이가 정말 가성비 정말 많죠? 15,000원 뿐이 안 합니다. 그런데 오늘 저는 낙지볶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여기 안 매워요. 하나도 안 매운 낙지볶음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같이 먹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. 여기 도민들의 완전한 맛집이고, 아저씨가 선장님이세요. 그래서 갈치 잡아오셔가지고, 그래서 다른 곳이랑 갈치 맛 자체가 굉장히 다릅니다. 그리고 반찬들도 다 제철 고구마 줄기, 뭐 호박, 다 제주도에서 많이 먹는 거죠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약간 정말 달라요.
저는 유명하신 친구.
맛있는 젓갈도 주시고 갈치 속젓도 주셔가지고 가장 먼저 양배추 쌈을 한번 먼저 먹고 먹어보겠습니다. 이 갈치 속젓 정말 맛있어요. 갈치 속젓, 네, 넣고. 예.
경기도 안양.
음.
당연히
진짜 정말 맛있는 갈치구이가 먹고 싶으실 때 오시면 됩니다.
지금도 사진들도 다 옹기 만드시고.
근데 생각보다 제주도 갈치구이집이 별로 없어요. 조림을 해야지 좀 많이 돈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다 조림을 많이 하시는데요. 저는 갈치조림 별로 안 좋아해요. 구이를 제일 좋아합니다.
그래서 가장 도장 축제 할 때 우리도 가고.
고구마 줄기.
예.
여기 유일한 문제는 밥을 너무 많이 먹게 된다는 거예요. <laughs> 간도 되게 좋고 갈치도 너무 맛있습니다.
예, 대단해요.
가격도 싸고. 뭐 여기 있는 메뉴는 제가 거의 다 먹어봤는데 된장찌개도 진짜 맛있어요. 된장찌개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습니다. 김치도. 저는 진짜 5만 원으로 가장 진짜 인간답게 먹을 수 있는 곳? 35,000원이고, 아니, 3만원, 3만원, 15,000원. 네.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추가할 수 있어요. <laughs> 이거 저 계란 후라이 두 개만 주세요.
예.
아주 맛있어요. 네. 예. 와, 잘 먹었다. 여기는 아주 진짜, 진짜 보시면 앞에 수산물 종합 판매장이 있어요. 서부두라고 하는데 앞에 부두가 있고, 여기 아저씨가 태양호인가? 뭐, 예, 배를 갖고 계세요. 갈치잡이 배. 그래서 정말 가격이 좀 저렴한, 투박하고 저렴한 갈치구이를 먹으러 오고 싶다라고 할 때는 무조건, 네, 타산 없이, 예, 요 신도원입니다. 신도원. 네, 신도원. 네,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